새로운 텀블러가 생겼어요. 어디서 났냐고요?
우리 엄마 엄마가.
아침으로 먹으려고 비요뜨 사왔어요. 여러 가지 맛 다 먹어봐도 초코링이 제일 맛있는데 설 연휴 동안 너무 많이 먹어서 당분간은 좀 가볍게 먹어보려고요. 그래서 점심은 바나나랑 계란, 감동란만 먹다가 한번 먹어봤는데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. 소금도 들어있는데 뜯기 귀찮아서 그냥 먹었더니 싱거워요. 아메리카노랑 안 어울리는 음식은 대체 뭘까? 바로 이 아침란. 하지만 물 들어가기 귀찮아서 그냥 먹었습니다. 바나나는 한 개만 먹고 남은 건 나중에 먹으려고 킵. 오늘 회사에서 속상한 일이 있어서 매운 쌀국수랑 와인으로 힐링해보렵니다. 설상가상 차까지 긁는 바람에 쌀국수가 좀 불었어요. 그래도 전 식은 음식 잘 먹고 푹 퍼진 면도 좋아하기에 그냥 먹었습니다. 진짜 대충 사는 것 같다고요? 정확합니다. 리뷰 이벤트로 받은 짜조인데 진짜 맛있어요. 쌀국수 국물도 매콤 얼큰해서 스트레스 날리기에 아주 적합했어요. 삼 점 오 점인 이유가 있다. 웃긴 영화도 보면서 기분을 달랬어요. 와인으로 마무리. 내일은 모두 좋은 일만 있기를 제발.